자, 이제 함수를 위해서 이제 챕터 04 function이라는 이제 그 경로를 한 개 만들어 드렸고요. 위치를. 그 다음에 새로 만들기 위해서 파이썬 한 개 만듭니다. 파이썬 한 개 만들어 주시고요. 저희 파이썬 이름은 챕터 지금 add 함수라서 그 챕터 04이고요. 그 다음에 그 underbar add 그 fec under fec 그 더하자. 그냥 function을 먼저 쓰겠습니다. fec underbar function add 이렇게 해서 한 개 만들어 두시고요. 자, 여기다 이제 def definition def 이렇게 쓰시면 그 저희가 여기 뭔가를 선언해서 사용합니다. 이거 function definitions 해가지고 이렇게 쓰세요 하고 주석도 잘 나오고 있죠. 그 파이참이 마우스가 되시면 이렇게 이제 도움 주는 것들이 되게 많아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함수에 대한 정의다 이렇게 나오죠. 지금 함수에 대한 정의를 하고 있고 add 함수입니다 라고 하시고 그 다음에 파라미터 a, b 가로각과 있어서 이제 파라미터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이 안에다 무엇을 씁니다 할 때 파이썬은 땡땡을 쓴다. 땡땡 쓰시고 엔터 치시면 들여쓰기가 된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들여쓰기가 되는데 이렇게 들여쓰기가 돼서 그 다음부터 코딩을 작성하세요. 그 function은 return 할 때까지 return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해서 이 부분 조건문이 없으면 return하고 나면 그 다음에 끝이기 때문에 a 플러스 b 그 다음에 엔터 치시면 이제 맨 앞줄로 보내주시죠. 이제 요 안에 들어가 있는 건 다 끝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안으로 보내주셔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저희가 def 사용할 때 함수를 선언할 때 사용자 함수입니다. 함수 선언할 때 그 def를 쓰시고 함수 모양은 자바하고 동일합니다. 동일해서 그 이름을 쓰시고요. 함수명을 쓰고 그 다음에 가로 열고 가로 닫고가 있다. 그 안에 파라미터를 넘깁니다. 파라미터를 넘겨서 사용하시고 return은 한 개만 주는 게 아니라 return을 여러 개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땡땡 이렇게 쓴 거 안에 이 프로그램이 들어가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return은 한 개만 지금 하고 있는데 return 여러 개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return을 한 개만 쓰고 있는데 그 return 데이터는 여러 개, 여러 개 가능. 그 이쪽에서 return을 한 개만 return하면 변수를 한 개만 써가지고 데이터 한 개만 나온다. 이렇게 이제 변수 한 개를 저장하시게 되고요. 여러 개를 return하면 여러 개의 변수를 콤마를 이용해서 써가지고 받아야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사용하시고 얘를 쓰려고 그래요. 그러면 이제 여기 function에 얘를 써서 사용하시려면 뭐 a는 b A하고 B를 줘가지고 A는 3 엔터, B는 4, B는 4 엔터 쓴 다음에 저희가 뭐 C equal 바로 찍어도 되는데 add 가로 열고 A, B 이렇게 해서 A, B 해가지고 C를 계산해내고요. C를 한번 찍어보자. print C 이렇게 찍어보시면 호출을 해서 이렇게 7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이쪽에 왔는지 안 왔는지 아시려면 저희가 이제 그 프린트 같은 거 써가지고 지금 add 함수에 들어왔다. Add 함수 실행 뭐 이렇게 해서 한 개 찍어 보시면 되겠죠. A나 B 파라미터가 잘 넘어왔는지 안 넘어왔는지 이런 거 확인도 하셔야 되고, 그 여러분들 프로그램 작성을 하시면 그래서 정확한 데이터가 잘 넘어왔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실행을 한번 해보시면 실행해 보시면 add가 실행이 됐고 결과는 7입니다. 이렇게 나오시죠? 되시겠죠? 그래서 실행될 때는 이제 함수를 가가지고 처리를 해서 사용할 수 있다. 자, 일반적으로 함수도 이렇게 입력값이 있고요. 정답 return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입력값이 없는 함수도 있고 return이 없는 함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return 없이 그냥 출력하고 만다. 이렇게 이제 사용할 수도 있으시고요. 그래서 입력값이 없는 함수를 한번 밑에다 그 선언을 해보자. 그래서 add 그 def 그 파이썬 작성하실 때 이렇게 이제 그 함수 처리문 가운데다가 또 함수를 또 지정할 수 있고 이렇습니다. 지정해 사용할 수 있어 있고 해서 저기다가 say라는 함수를 한번 파라미터가 없습니다. 없는 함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보시고 return은 있습니다. return 쌍따옴표 찍고 뭐 hi 이런 식으로 해서 return은 있는 걸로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그 return이 한 개 생겨서 엔터 치면 그 맨 앞으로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얘를 사용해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A에다가 equal say를 집어넣습니다. say라고 집어넣어서 say 함수를 한번 집어넣어보자. 그리고 print 쓴 다음에 A 이렇게 찍어봐라. 실행해 보시면 여기 hi라고 돼 있는 거 보이시죠? 그 이게 A가 자바하고 좀 저희가 자바스크립트하고 좀 다른 거는 이제 실행을 하려면 A 가로 갖고 이렇게 해서 실행해 가지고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쓰시면 그 str 문자열에 str이 문자열이 오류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자바스크립트에서는 각 function을 그 변수에다 집어넣고 변수에 집어넣은 거를 실행하려면 이렇게 가로 갖고 쓰세요. 이거 이런 거 배우셨죠, 그죠? 근데 파이썬에서 실행하실 때 그냥 A를 쓰시면 됩니다. 그럼 얘가 실행이 돼서 이렇게 hi가 찍힙니다. 이거 좀 다른 점이죠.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저희가 그 여기 지금 이제 그 이 A에 담긴 그 function 함수를 실행하는 방법이 좀 틀립니다. 지금 파이썬에서는 이름만 부르면 되죠. 변수명. 그 function이 안에 들어가 있다 그러면은 그래서 이제 변수명만 사용하시면 그 실행이 됩니다. 근데 자바스크립트는 좀 다르죠. 자바스크립트는 변수명, 변수 가로열고 닫고를 쓰셔야 됩니다. 이렇게 function이 들어가 있다고 한다면. 아, 이해되시겠죠? 네, 이렇게 처리를 하셔야 합니다. 이거 좀 다른 거고요. 그래서 여기 좀 다르게 처리가 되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눈여겨 보셔야 됩니다. 자, return이 없는 함수도 158페이지 보시면 나옵니다. return이 없는 함수. 그래서 def return이 없는 함수를 한번 보시면, 자, def 사용해서 사용했고요. 그 데이터를 출력하고 맙니다. 여기서는 이제 그냥 똑같이 뭐 add 해가지고 전부 다 쓰셨는데, 그 add 3, 4 이렇게 해서 A, B, 아, 연산하는 거 전부 다 찍어버렸네요. def. 그 여기다 add 쓰시고 A, B 이렇게 썼습니다. A, B. 그 여기다 함수를 이제 프린트 써가지고 여기서 이제 여기는 return이 없는 함수다 쓰겠습니다. Return이 없는 함수 실행. 그 밑에다가 return이 없기 때문에 엔터 쳐봐야 이제 탭키 눌러준 대로 이렇게 계속 가고 있는데, 그 add 한 다음에 3,4 이거 A, B 한 거랑 동일하신데요. 3,4 이렇게 해서 예, A가 3이었었고 B가 4였었죠. 그 실행 한번 해보시면 그 요 A는 지금 요 A는 요 A를 의미합니다. 요 B는 요 B를 의미하고요. 되시겠죠? 이렇게 해서 넘어가는 데이터고, return이 없는 함수를 실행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 실행할 때 add가 여기 위에도 있어요. Add가 여기 위에도 있는데 그 얘가 실행할 때에 그 위로 올라가서 찾아지는 거를 실행하게 돼요. 여기서는 여기 요 add를 실행하게 되고요. 그래서 요거 더해서 return 받은 C를 7을 이제 출력을 하고요. 되시겠죠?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거는 그 여기 위에 있는 건 요 위로 올라가면서 실행하게 되니까 요 add는 여기 있는 add를 실행하게 됩니다. 그 요 add 함수는 프린트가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출력할 게 그 따로 출력할 게 없죠. 받아가지고 출력할 게 없습니다. 리턴되는 데이터가 없다. 이거 사용법은 그 document를 잘 읽어보시고 얘가 지금 프로그램 어떻게 짰지? 이런 거를 이제 잘 보시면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A하고 프린트 해가지고 A하고 B를 찍어보자.
지금 요거 찍어본 거는 이제 그 요게 실행이 됩니다라고 온 것을 알기 위해서 찍어본 거고요. 그 위에 거 말고 이제 되시겠죠? 이거 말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A와 B, 예, A와 B의 합은 뭐뭐입니다. A, B. 그 저는 F 쓰겠습니다. 중괄호 열고 이렇게 쓴 다음에 A, 중괄호 열고 B의 합은 그 플러스 쓰시면 되죠. A 플러스 B, B입니다. 써서 사용해서 실행해 보시면 이렇게 나온 거죠. 넘긴 게 3, 4 입니다까지 완전히 출력하고 만다. 이럴 때는 return이 없습니다. return이 없이 사용하고 저희가 그 얘를 찍어 봅시다 해서 이제 그 여기 돼 있는 거를 프린트를 해가지고 찍어 봅시다. 프린트 이렇게 코드가 안 되는 건 아니라서 찍을 수는 있습니다. 찍을 수는 있어서 실행해 보시면 얘가 None입니다. 아무것도 지금 돌려주는 게 없어요. 그 return이 없으면 None이 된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요거를 그 실행하고 예, 여기 보시면 얘를 이제 요거는 return이 없는 함수를 얘가 한번 실행 그 호출을 했고요. 얘가 호출을 해서 얘를 출력한 거예요. 그리고 얘 프린트에서는 요거를 한번 더 호출한 거죠. 호출해서 실행을 했고요. 그래서 그 return이 없는 애들을 여기서 실행해서 썼고요. 여기서는 이제 그 return 되는 것을 출력을 해보자 이런 얘기인데 add 함수를 호출하고 return 값을 출력해보자. 출력해보자. 근데 return이 없으면 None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None이 나온다. 출력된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되는 게 None이라고 이렇게 처리가 돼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으십니다. 그 여기 형태가 문법적인 형태가 안 맞는 건 아니에요. 자바 같으면은 이거 void라고 썼으면 당장 오류가 나죠. 당장 오류가 나는데 그 이거 파이썬에서는 오류가 안 나고 그냥 None이라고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그 소스부터 얘가 return 되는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출력할 수 없어요. 값이 없어서 출력할 void이기 때문에 이런 문법을 만들 수 없어요. 이렇게 하지만 파이썬에서는 None이 된다. 이거 이제 알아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함수를 만들어 놓고요. function sub 함수입니다. 만들어 놓고 return a-b 해가지고 처리는 되게 간단해요. 간단하게 빼기를 해자 이렇게 썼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그 얘를 쓰려면 이제 그 A에다가 A 그 순서대로 이거 앞에 있는 게 A가 되고요. 앞에 있는 게 A 되고 B 그 뒤에 있는 게 B가 됩니다. 이렇게 돼 있으시고요. 그런데 저희가 그 프린트를 써가지고 그 밑에 있는 거를 한번 해보시면 그 result를 쓰긴 썼는데 <clears throat> result 이렇게 써가지고 결과를 하자. 그 다음에 sub 쓰시고 B는 썼습니다. B는 7 썼고 콤마 그 다음에 A는 7, A가 7이라고 썼네. A는 7이라고 썼고요. 그 다음에 B는 3 이렇게 썼습니다. 3. 그래서 실행해 하시고요. 이런 예. Equal 써야 돼. Equal 안 썼다고. 네. 아, 그다음 프린트 쓰시고 이제 result를 한번 찍어 보시면 result 한번 찍어 보시면 얘가 이제 그 4 이렇게 나온다. 이건 앞에 있는 거니까 이렇게 들어간 거 아니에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들어갔고, 아니다. 이렇게 들어갔고 이렇게 들어가서 빼기 하면은 3이 된다. 그럼 얘를 바꿔 써보자 이런 얘기죠. 그래서 저희가 B를 먼저 써보고 이제 처리를 하는 것을 해보자. 네, 복사하셔가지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 B를 앞에다 쓰고 A를 뒤에다 쓰면 저희가 A를 앞에다 썼더니 뭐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했더니 빨간 줄이 나왔는데 어쨌든 result에서 사용해서 실행해 보시면 결과는 다르게 나온다. 마이너스 4가 나오죠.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들어갈 때 얘가 이쪽으로 들어가고 얘가 이쪽으로 들어가서 연산이 되더라. 이거 자바하고 좀 틀리죠. 그래서 자바는 데이터 콤마 데이터 콤마 데이터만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여기서는 저희가 그 입력하는 항의 이름을 써가지고 사용을 할 수 있다. 그래서 매개 변수를 지정을 해가지고 쓸 수 있다. 이런 게 좀 다르죠. 그래서 파이썬의 다른 점. 파이썬은 매개 변수. 매개 변수의 이름을 지정해서 사용 가능. 저희가 이렇게 그 한 개 안 쓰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예, 안 쓰면 예, 오류는 현재 오류는 안 나는 걸로 이렇게 돼 있으신데 실행하시면 오류가 납니다. 이렇게 missing A가 지금 argument가 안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이제 missing으로 되시겠죠? 예, 오류 나서 이제 전부 다 집어넣어서 사용하는 걸로 이렇게 돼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개의 입력값, 여러 개의 입력값인데, 여러 개의 입력값은 이제 자바에서도 있어요. 자바에서도 있는데, 그 불특정 다수의 데이터를 입력 받아보자. 그 불특정 다수니까 뒤에서 이제 3개도 되고 1개도 되고 10개도 되고 이렇게 돼 있는 것을 한번 저희가 입력받아서 해봅시다. 그 자바에서는 점점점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을 했습니다. 점점점 해가지고 저희가 그 파라미터 자바에서 사용하실 때는 가로를 갖고 사이에다가 점점점 이렇게 해가지고 사용하시면 얘가 이제 여러 개의 데이터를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가 되고 있고요. 처리가 되고 있고, 그 파이썬에서는 좀 다르죠. 이제 파이썬에서는 앞에 별표를 쳐라. 별표를 쳐서 그 다음에 변수명을 쓰세요. 사용하시면 여러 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고요. 그래서 argument에 해당되는 걸 썼는데, 그 들어온 데이터를 전부 다 더해서 리턴해주는, 데이터 몇 개든지 간에 들어온 데이터를 전부 더해서 리턴해주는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보자. 여기는 이제 그 예제 교재에 있습니다. 160페이지에. 네. 그쪽에 보시면 이제 여러 개, 불특정 다수의 여러 개, 그 개수가 들쑥날쑥합니다. 한 개일 수도 있고, 뭐 10개일 수도 있고, 이렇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 거를 선언해서 사용해보자. 그러면 def 이렇게 해서 definition 선언하시는데 add underbar 뭐 ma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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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것을 선언하자. 그때 별표를 사용하시고요. 별표. 그 다음에 변수명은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근데 args 이렇게 사용하셨고, 그 써주는데 이게 args가 뭐지? 이제 이런 거 좀 받으시면 뭐지? 이런 거를 한번 출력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러면은 그 args를 1번 args를 출력해 봐라. 프린트 이렇게 쓰시고 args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한번 해볼 수 있으시고요. 그 2번 얘 타입이 뭐지? 라는 것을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얘가 타입이 여기다 타입이라고 쓰시고 얘 타입이 args 타입이 뭐지? 이런 걸 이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거부터 확인하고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프린트 해가지고 저희가 바로 이제 그 add many 이런 식으로 해서 args에 해당되는 것을 쓸 수 있죠. 1, 2, 3 썼으니까 1, 2, 3을 한번 해보자. 그 실행해 보시면 이렇게 이제 되시고요. 그 1, 2, 3에 해당되는 게 그 이 두 가지가 있어요. 리스트로 할 수 있는 게 1번 그 리스트이고요. 2번 tuple입니다. 근데 얘네들은 이제 tuple을 가지고 사용하고 있죠. 그 리스트로 데이터 나열해 가지고 얘를 이제 배열로 처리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데이터 구조가 이제 현재 이제 그 두 가지 그 순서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처리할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개는 리스트가 있고 한 개는 tuple이 있습니다. 그 넘겨준 데이터는 변경하지 말자 이런 얘기죠. 넘겨준 데이터는 변경하지 말고 그대로 이제 처리를 하고 말아라 이렇게 돼 있으시고요. 얘는 tuple로 전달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으십니다. 아, 이거 tuple이구나. 자, 이제 그 전달 하시면 for문을 이용해서 저희가 이제 result를 여기는 이제 좀 알기 쉽게 뭐 result 쓴 다음에 equal 0, 초기값 0을 썼습니다. 그 자바 시험 문제 나올 때 초기값 0으로 해야 됩니다. 이런 거 많이 나오시죠? 거기에 맞춰서 for 사용하시고 i in args 데이터를 한 개씩 가져와서 꺼내가지고 실행합시다. 땡땡 사용하시고 더합시다. Result에다가 예, 더합시다. 뭐 equal result 플러스 i result 플러스 i 이렇게 해서 더해봅시다. 그 얘네들은 플러스 equal 이런 거 안 쓰나? 이런 거 한번 보시면, 예, 플러스 equal 써보시면 이제 오류는 없네요. 결과에서 해가지고 나오시고 그 return result를 return하자. 이 정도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사용하는 거는 이제 여기다가 그 프린트 여기 앞 밑에 프린트 한 개 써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1, 2, 3 에서 실행을 한번 해보시면 6이다. 더하시면 6인 거 맞으시죠? 더해서 6이 되고요. 한 개 더 복사하셔서 그 1, 2, 3, 4, 5, 6, 7, 10까지 했네요. 그 1, 2, 3, 4, 5, 6, 7, 8 이거 전부 다 할 필요는 없는데 일단은 전부 다 해주셨습니다. 그 값은 55죠. 55 썼고 여기 결과는 6이고요. 그 위에 거는 6, 아래 거는 55. 아, 데이터를 여러 개를 마음대로 집어넣어서 처리할 수 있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으십니다.